야고보서 삼 장 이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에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은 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아멘.
오늘 거룩한 성일의 진리의 말씀에 근거해서 말하는 입과 듣는 귀, 그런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람이란 존재는 말소리를 듣고 서로 소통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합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 문명은 말로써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뭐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합력해서 문명을 이렇게 이루는 거예요. 이 말이란 것이 인간관계의 가장 중요한 매개체일 뿐만 아니라 상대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복을 주기도 하고 치료해 주기도 하고 인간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이 말입니다. 말. 힘이 있어서 뭐 힘의 논리로서 이웃나라를 점령해서 정복해도 말이 없으면 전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근간에 우리 대통령이 해외 순방 처음 나갔는데 뭐 어떤 그런 개인적인 사적인 말 한마디가 세계를 떠들썩하게 하고, 이 말이 그렇게 불을 지피는 것입니다. 우리 기자분들 수준이 좀 높아야 되겠고, 또 언론 방송도 좀 국가를 위한 애국심을 좀 가져야 되겠고, 여러 가지 문제는 있지만 이 말이 이렇게 참 무능한 정부가 되어버리고 말 한마디가 한미동맹의 불신의 틈을 키워놓는 그런 엄청난 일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말 참 어려운 겁니다. 잠언서 십팔 장 이십일 절 우리 함께 읽어보십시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말은 가장 먼저 내가 먼저 듣습니다. 그 다음에 상대가 듣게 돼 있어요. 사차원의 활동의 속에 들어가 보면 비밀이 많습니다. 난 모르고 말하지만 맨 먼저 내가 먼저 듣는 거예요. 내가 하는 말을. 그런 것으로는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는 사람은 말을 잘해야 성공할 수, 왜? 말대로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 말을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것이에요. 말대로 돼요. 이 망할 놈아 그러면 망해요. 틀림없이 망해요. 이 축복받을 놈아가 축복받는 것이고. 자, 첫째로 생각하면 뭐냐? 왜 그러냐? 하나님은 말소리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힘으로 창조한 게 아니고 어떤 기술로 창조한 게 아니고 전지전능하신 능력으로 소리내서 창조해요. 성경에 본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삼 절에 봐도 하나님은 말씀이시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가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바로 말씀이시나 나와요. 음, 그 말씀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디 형상을 가지고 나오는 거죠. 형상을 가지고. 여러분도 말하면 다 형상을 가지고 나와요. 무슨 말이야? 그래서 이해가 되는 거지요. 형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해가 되겠습니까? 이 하나님은 수많은 동식물 중에 말하는 피조물은 인간밖에 없도록 지으셨어요. 동물은 말하지 않습니다. 시인들이 말한다고 외치지만 그 말이 아니고 그들 하나의 본능 속에서 그 서로가 무리를 지어 다니는 그 어떤 수단에 불과한 게, 사람은 말이 이해가 되고 형상이 입혀져서 인류 문명을 발전시키기 때문에 만물의 영장이 되는 겁니다. 이 말이 말. 그래서 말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만물을 통치하도록 성경을 말씀하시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사람의 말에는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가 있는 겁니다. 에덴에 있었으면 얼마나 행복하고 행복의 극치를 느끼면서도 아름다운 말을 하고 행복한 말을 하고 서로가 합력해 선을 이루는 말을 하고 얼마나 기가 막힌 삶을 살았겠어요. 물질 그대로 가지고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됐거든요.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함에 이 죄를 범하는 중에 에덴에서 쫓겨나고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말도 타락이 돼서 하나님 떠난 사람들의 입술에서 아름다운 말이 나오지 않고 독이 나오는 독이. 그래서 잠언서 읽는 그 말씀처럼 죽고 사는 권세가 <laughs> 입에 달린 거예요.
이래서 인류가 이렇게 처참하게 인류 천년 동안 피나는 전쟁 역사를 기록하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예수를 믿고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의 말에는 권세가 회복되어 있다. 내 능력이, 하나님 능력이 나에게 임한다. 그래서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 자는 권세를 주었으니 말한 것처럼 믿는 자들이 권세를 가지고 말을 선포하게 만드신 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권세, 그 자녀된 권세가 회복된 것입니다. 이래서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죠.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권세를 줘, 권세를. 이래서 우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해라. 너는 온 천하 만민의 복음을 전파해라. 이렇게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권세를 주신 거예요. 이래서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말을 들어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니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말, 무슨 말이냐? 다 할 수 있다. 하나님 말로 창조한 것처럼 여러분도 말을 통해서 창조할 수 있다는 자격을 얻은 겁니다. 십자가 은혜를 통해서. 그래서 믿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래서 기적이 나타나고 응답이 임하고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므로 예수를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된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 계심으로 믿는 자의 말은 반드시 축복권이 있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예배 끝나고 축도하는 것도 그 말의 권세가 임하는 거예요. 예배하는 모든 자들에게 앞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가 함께할지어다. 그래서 보내는 겁니다. 그 말의 역사가 여러분을 지켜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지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믿고 말씀대로 선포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항상 마음에 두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제껴놓고 나쁜 욕을 하고 아부 비판지고 정죄하고 비판하는 말 하지 말고 말씀을 믿는 우리가 그 믿는 말씀으로 생각하고 믿는 말씀으로 선포하고 믿는 말씀을 통해서 행동을 해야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거든요. 둘째는 사람 말도요, 씨가 되는 겁니다. 말이 씨가 된다. 우리 한국 속담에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아주 그 누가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사차원 활동을 그대로 설명한 겁니다. 지금 우리가 사차원 세계에 있는 능력을 끌어당겨 삼차원을 다스리기 때문에 사차원의 영성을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돼. 그건 모르는 믿음이 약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누에꼬치가 자기 입에서 실을 뽑아가지고 집을 짓지 않습니까? 그 누에꼬치 그 속에 들어가서 살아요. 사람도 똑같아요. 내 하늘 말을 통해서 내가 집을 짓고 인생을 사는 거예요.
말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결국은 믿음도 말씀을 믿는 것이지 하나님의 형상을 믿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믿는 거예요. 말씀을. 성령님은 도와주신 것이고 우리는 말씀을 믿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면 내 생각이 바뀌고 입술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어요. 그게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정확해요. 그게. 틀리질 않아요. 그래서 긍정적인 말을 한 사람은 긍정적인 집을 짓고, 부정적인 말을 한 사람은 부정적인 집을 짓고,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의 집을 짓고, 불평한 사람은 불평의 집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이라는 것이 부메랑의 법칙, 부메랑 뭐 부메랑 이렇게 촥 던지면 휙 돌아 다시 내 손으로 오지 않습니까? 부메랑. 내가 뱉은 말은 반드시 내 귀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들어와요. 이러기 때문에 부메랑이라고 말해요. 왜 그러느냐? 사람은 다 인생의 밭, 마음의 밭을 갖고 있어요. 남의 말, 나의 말, 다 내가 한 말이 귀에 들려서 내 밭에 다 떨어져 심겨져요. 지금 여러분 하나님 말씀도 지금 떨어져 심겨진 것을 믿으십시오. 벌써 싹이 나고 벌써 꽃이 피고 벌써 맺은 말씀도 많이 있을 거예요. 인생의 밭, 마음밭에 그런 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 말이 그리 중요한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말씀을 내 속에 심으며 인생을 살아가는 것인데 그 심는 말씀이 그대로 싹이 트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서 저주가 오기도 하고 축복 오기도 하고. 그때 말을 내가 잘 사용을 해야 돼. 말을. 본문에 보면 달리는 말을 왜 자갈을 매기느냐 하면 주인의 말에 잘 순종하기 위해서 자갈을 매긴다 그러잖아요. 그 말을 조심하면 뛰는 말이 나를 타고 가는데 목적지를 훤히 보고 가야 되겠는데 막 이리저리 좌우로 치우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그 말은 내가 쳐야 돼. 이 말하면 안 돼. 속의 마음은 그래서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자꾸 나를 훈련시키고 교육을 시켜야 돼. 그 느듬다시 농담하고 하는 거 좋은 것 같지만 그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재미를 가지고 말하지 마십시오. 말은 정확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입술의 열매는 자신의 입에서 나와서 다른 사람에게 날아가기 전에 가장 먼저 내 귀에 들린 대로 내 밭에 떨어져요. 예를 들면 너 예수님 내가 저주할 거야. 그러면 이 말이 저주하는 말이 내 속에 먼저 들어와서 저주를 만들어요. 그리고 상대를 저주해요. 순서가 그래요. 그러니까 미워하면 내가 먼저 나를 미워하게 돼. 내 마음 전체가 다 미움으로 가득 차게 돼. 복을 못 받아요. 내가 먼저 죽고 상대가 나중에 죽어요. 우리는 거꾸로 생각하죠. 저 먼저 교통사고로 죽었으면 좋겠어. 내가 먼저 죽어요.
틀림없이 그래요. 내 몸이 그걸 받아들이거든요. 온 천지 만물은 다 말씀으로 창조했기 때문에 여러분의 물질 갖고 있는 여러분이나 뭐 영적인 마귀나 다 그 말을 듣게 돼 있어요. 그 말의 책임은 내가 지는 것입니다. 그 제일 먼저 듣는 것이 자기 귀고 자기 마음이고 자기 오장육부가 듣기 때문에 말을 그래서 조심하라 그러는 거예요. 우리 기도도 보십시오. 기도할 때 누가 먼저 듣느냐? 내가 먼저 들어요. 기도 내용을. 듣고 나중에 하나님이 들으셔요. 하나님도 봐요. 나중에 들으시지만 내 귀에 들린 대로 응답하겠다 그러잖아요. 그런 거거든요. 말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민수기서 이십사, 십사 장 이십팔 절 그 말씀이에요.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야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말은 들린 대로 행하기 때문에 인류 문명도 서로가 말을 듣고 이해해서 합력해서 문명을 만들어내는 거라니까요. 내 혼자 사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내 혼자는 말이 필요 없죠. 사람은 더불어 살게 돼 있어요. 독벌 장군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독벌 장군처럼 살려고 애를 써. 잘난 척하고 뭐 이렇게 하려고 교만하고. 그거는 마귀 속성이에요, 마귀 속성. 그렇게 싸우게 해서 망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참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부정적인 말이나 비판이나 불평, 원망의 말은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환경 속에서 자꾸 자존심이 상하고 상대가 이해가 안 되고 좀 손해를 보면 막 그냥 원수가 만나는 것처럼 그렇게 싸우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그 다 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위의 가족과 이웃에게 칭찬해주고 서로 감사하고 서로가 이렇게 세워주는 그런 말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을 세워주는 말하면 내가 먼저 세워줘요. 남을 세워주면 내가 먼저 세워준다면 남이 세워줘요. 그게 사랑이거든요. 사랑. 사랑하면 내가 먼저 사랑의 은혜를 받아요. 내가 먼저 기뻐요. 사랑해. 나중에 저분을 받고 기뻐하는 거예요. 그걸 얼마나 많이 체험을 해요. 말도 똑같은 것입니다. 주라 그리하면 줄 것이니 후이 뒤에 흔들어 넘치게 해서 눌러가지고 내게 안겨주리라. 그 축복의 말씀이에요. 사 차원의 비밀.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말씀. 그 비밀을 우리가 알고 말에 대해서 아주 좀 수준 높고 믿음이 성장된 말씀으로 나아가면 세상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저분이 말소리가 달라졌어. 벌써 느껴요. 그게 빛이 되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과 제가 그 불신자 집에 심방 가거나 대화를 하면 그분들이 복을 받게 돼 있어요. 우리 말은 복받은 말이거든. 복받은 말이거든. 그러니까 종들이 심방해도 그 집에 종이 가서 말씀을 전하면 그 집이 반드시 복을 받게 돼 있어요. 네? 복을 받게 돼 있어요. 내 자존심 때문에 난 오픈하지 않아. 그건 자기 손해, 자기 손해. 자기 손해예요.
역사를 봐도 가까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봐도 순복음중앙교회, 그거 제가 목사로 일했잖아요. 심방을 못 가서 밤이 새요. 그냥 하루 열다섯 집. 왜 그런지 아세요? 자꾸 심방 오라 그러니까 안 갈 수 없어, 종이. 밤에도. 그럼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지금은 잘 사는 집안들이 돼 있거든. 왜? 목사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왔기 때문에 복을 받은 거예요. 그 말씀이 귀에 들어오고 마음에 들어오고 오장육부에 들어와서 좋은 생각도 하고 오장육부의 질병이 떠나가기도 하고 좋은 일을 만나기도 하고 좋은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그래서 복을 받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뭐 불화가 있어서 종을 심방오라 그러지 말고 평, 평일에 늘 항상 우리 집에 종이 오시면 복을 받겠다 이런 생각을 하십시오. 뭐 심방을 많이 해주십시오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럼 내 신앙도 좋고 가정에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이런 이 참 좋은 말을 어떻게 해야 될까? 훈련을 시켜야 됩니다. 훈련. 우리 기독교 신앙은 물질을 함께 입고 믿기 때문에 이 물질이 이게 신앙의 가장 큰 장애가 돼요. 이게 먹고 입고 마셔야 되고 누려야 되고 자존심을 세워야 되고 교만해야 되고 하니까 이게 출세하고 하니까 이게, 이게 신앙을 방해하는 큰 장애물입니다. 이게. 육체만 없으면 까짓것 날아다니면서 사차원 세계의 활동과 시간 공간을 초월해서 얼마든지 믿을 수 있겠는데 이 육체가 이게 자꾸 방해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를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골프채를 집에 사서 놔둬도 연습 안 하면 선수가 될 수 없어요. 그죠? 아무리 비싼 피아노를 집에 놔둬도 연습하지 않으면 피아니스트가 될 수가 없지요. 성경책 아무리 집안에 모셔놔도 이게 말이 훈련이 안 되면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쉬운 말인데도 우리가 지금 이해를 하면서도 잘 안 돼. 그게 연습해야 돼. 쉽게 얘기하면 우리 여인들께서 내가 예쁘다, 예쁘다, 그게 이제 어떤 그 외모만으로 유효, 유효기간이 길 것 같이 생각하지만 예쁘면 예쁜 말을 하면 유효기간이 길어져요. 그죠? 금상첨화가 되겠죠. 그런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항상 우리 마음속에 이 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사랑이 쌓이기도 하고 복을 받기도 하고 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저주받기도 하고 좋지 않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러는 것입니다. 본문의 야고보서 삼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하는 것이라.
여러분과 저도 육체가 있으니까 육체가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이 입에 재갈을 물려요. 재갈을 물리면 성령이 잘 도와주셔요. 악한 말은 절대 내뱉지 마세요. 내가 먼저 악하게 돼요. 저는 나쁜 놈이야. 내가 먼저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쓸데없이 나쁜 놈이라 비판하다가 내가 나쁜 사람으로 지금 변화가 돼 가는 겁니다. 계속. 예? 비판하는 사람은 계속 비판하잖아요. 비판하면 더 비판을 잘해요. 만나면 비판 소리만 하는 겁니다. 신기할 정도 신기할 정도. 왜냐하면 내가 먼저 듣고 내가 비판하는 존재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 다른 사람은 믿음을 전하 비판한 말 안 받아요. 상종을 안 해버려요. 너 혼자 떠들어라. 안 먹어. 그게 좋은 거예요. 무슨 교회에서 싸우지 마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인생의 복을 받으려면 이 사람은 살리는 사람이 돼야 되고 세워주는 사람이 돼야 되고 사랑하는 사람이 돼야 되고 도와주는 사람이 되어져야 합력해서 가게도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 그죠? 버스 타도 기분 좋고 엘리베이터 타도 기분 좋은 것이죠. 왜 사람 혼자 사는 게 아니니까. 비판하는 사람은 혼자 산다는 개념으로 하는 겁니다. 본인이 다 먼저 먹어 그 말을, 자기의 입에서 나온 말을 그 다 먹어요. 그래서 비판한 자로 딱 낙인이 찍혀버려요. 거기 하나님 말씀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가요. 목사님 무슨 말씀을 하나, 저 나한테 하는 말씀 아니야? 그 생각도 못해. 당신한테 하는 말도 깨닫지를 못해. 이 강단에 딱 보면 물론 그분에게 지적해서 말을 하지 않지만 말씀이 정확한 건 진리니까 말하지만 여기 해당된 분들을 제가 알고 있거든. 그분이 하, 깨달아야 돼. 깨닫잖아. 탁 눈 감고 팔짱 탁 끼고 전 나하고 상관없는 말씀이야. 이거 겸손해야 됩니다. 대부분 비판 사람은 교만하지 않습니까? 딱 들어맞잖아요. 항상 말하는 것을 훈련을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여집사님이 아들이 하나 있는데 초등학교 사 학년 중간고사를 보고 와서 오십 점을 맞아와. 오십 점을 맞으니까 엄마가 너는 도대체 어떻게 된 심판에 <laughs> 누구 닮아서 오십 점 맞느냐. 그래서 아이가 이제 속이 상해가지고 엄마가 맨날 야단치니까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팔십 점을 맞아요. 팔십 점을. 팔십 점 맞으면 그 시험지를 들고 막 분락해 집에 와가지고 엄마 엄마 나 팔십 점 맞아 팔십 점 맞아. 그러니까 엄마가 그러더래요. 어, 팔십 점 맞았니? 시험이 되게 쉬웠나 보다. 그 니네 반 애들은 다 백 점 맞았겠네? 어, 그렇게 말한 거예요. 아이가 속이 상해가지고 내가 백 점을 맞아야 돼. 열심히 해서 그 다음에 구십 점을 맞았답니다.
하나만 더 맞으면 백 점인데 하나가 틀린 거야. 그 엄마가 하는 말이, 야, 이 멍청아, 이렇게 쉬운 것도 못 맞히냐? 그렇게 말하니까 아이가 좌절해가지고서 우리 엄마 하지 말자. <laughs> 우리 엄마 하지 말자 그랬더니 속이 상해가지고, 이 칭찬의 말을 하면 아이가 길을 펴고 큰 자산을 만들어낼 수 있는 좋은 존재인데 자꾸 부정적인 얘기를 하니까 이웃 아이하고 비교하고 자꾸 그렇게 가르치지 마십시오. 칭찬하세요. 너는 내가 기도, 엄마 기도하는데 너는 크게 하나님 사용할 사람이고 너는 성공할 존재야. 막 꿈을 키워주고 그렇게 해서 좋은 재능이 있으면 엄마의 꿈으로 가지 말고 그 좋은 재능 쪽으로 가서 말을 하게 만드십시오. 항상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생산적인 말을 하는 것이 아이에게 말을 교육시키는 것입니다. 이 건강하겠다고 훈련을 많이 하고 운동을 많이 하는데 말을 더 훈련을 많이 시키십시오. 건강에 힘이 있으면 힘을 어디다 쓰겠어요, 이게. 말을 잘 훈련시키면 건강한 몸이 말대로 훈련해 나가는 겁니다. 성공한 사람들은요, 실패 언어나 불행의 언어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그럽니다. 붕어빵 파는 사람이 잉어빵을 팔려고 바꾸려면은 빵 틀을 바꿔야 하듯이 오늘 완전히 내 말의 틀을 바꿔보자. 말을 바꿔야 인생이 바뀌고 상처를 받지 않고 공동체가 변화되게 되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예가 있다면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이 젊어서, 미국 사람입니다. 젊어서 정치의 꿈을 꿔요. 와, 내가 대통령이 될 거야. 어, 근데 이 사람이 삼십구 세에 그냥 소아마비가 들어요. 장애인, 장애인이 돼버려, 장애인. 그 휠체어를 타고 절망에 빠졌을 때 식구들은 다 시골 와서 조용히 살아라, 살아라 그런데 아내는 이 남편에 대해서 끊임없이 좋은 말로 축복하는 거예요. 여보, 여보, 당신이 온전한 사람일 때는 사람들이 안 알아줘도, 알아줘봐야 얼마 안 알아주는데 당신이 휠체어 끌고 장애인이 됐을 때는 조그만 것만 해도 와! 그렇게 얘기할 거야. 장애인이니까, 장애인이니까 더 칭찬을 많이 한다니까 용기를 내. 이 분이 자꾸 축복의 말을 하는 거예요. 당신은 지금부터 큰 일 하실 거야. 그러니까 작은 일 하더라도 세상에는 큰 일로 알려지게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 아, 그러니까 프랭클린이 나를 위로하려고 그런다 생각하면서도 부인에게 물어봅니다. 여보, 여보, 내가 휠체어를 타고 있는데 평생을 살 텐데 그래도 나를 사랑할 수 있겠어? 그 부인이 하는 말, 여보, 내가 당신 다리를 사랑하려고 결혼한 줄 알아? 당신을 사랑하는 거야. 항상 긍정적으로 희망을 주고 용기를 주니까 어, 이 사람이 휠체어를 타고 다니면서 정치하는 것입니다. 용기를 어, 다시 도전해서 이분이 미국 정치사상 네 번이나 해, 네 번이나. 사사 십육, 십육 년 동안이나 이 대통령을 해요.
이 사람이 세계 경제 대공황을 뉴딜 정책으로 승리하고 위대한 대통령이 되고 이 차 대전을 승리로 이끌고, 이 장애인 대통령, 이 사람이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이라니까요. 그 어, 여사, <laughs> 그 여사가 그렇게 훌륭한 믿음으로 남편에게 용기를 줘서 말 한마디가 훌륭한 대통령을 만들어냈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거 실화니까 반드시 믿으시죠. 그래서 이 땅의 모든 인간은 다 마음에 상처가 있어요. 나쁜 말 하지 마세요. 잘 사는 사람도 다 상처가 있어요. 어제, 어제 저희 사촌 이 자식 결혼한데 갔다 저녁에 늦게 왔는데 아무리 잘 사, 잘 살아도요, 상처가 마음에 다 있어요. 지나간 세월에 잘못 말했던 것이 상처가 돼서 평생을 그거 가지고 섭섭하게 생각한 그런 모습들, 이, 이 상처들이 안 좋은 것입니다. 우리 원망과 정죄의 말, 상처의 언어를 하지 말고 그 언어들은 모두가 다 이미 십자가에서 다 묻어버렸어요. 예수님이 악한 말 다 십자가에 묻은 것입니다. 이제는 새로운 말, 선한 말, 착한 말, 절대적인 말, 적극적인 말, 생산적인 말, 창조적인 말, 축복의 말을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안 하면 사회가 변하지 않아요. 지금 물고 찢고 싸우는 사회에서 우리가 그런 말을 자꾸 좋은 말을 퍼뜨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전염병처럼 나가서 그 눈이 희둥그려서 저분은 이런 상황에서 저런 말을 할 수 있지, 그러면서 교회를 기웃기웃 들어와서 전도되고 하나님 나라 확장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옛날에 했던 원망, 불평, 부정적인 생각들 다 십자가에 파묻어버리고 이제는 끄집어내지 마십시오. 그걸 끄집어내면 신앙은 그냥 도태돼 버립니다. 그냥 도태돼 버려요. 아무 복도 못 받고 아무 체험도 못하게 돼 있어요. 인본주의라 그러니까 뭐 인본주의가 대단한 것처럼 생각하지만 인본주의는 신본주의의 저 당 바닥에 있은 바닥에 그 배워도 신앙 안에서는 그거를 논쟁거리가 되질 않아요. 사 차원 세계와 삼 차원 세계 이런 어떤 그런 조직이 구조가 논쟁이 안 되는 겁니다. 이해가 안 되고요. 그래서 항상 그런 말을 이제는 십자가에 다 파묻어버린 옛날 말은 다 사용하지 말고 이제는 성경에 나온 말을 여러분이 마음에 두고 생각을 바꾸고 말을 바꾸고 행동을 바꿔서 여러분 축복의 환경으로 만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 틀림없이 제가 처음에 왔을 때 기도할 때 열 명의 거부가 생길 것이다. 그리고 지금도 기도하는데 좀 싹이 보이다가 싹 잘라지고 좀 싹이 보다가 싹 잘라지고 자꾸 그래요. 틀림없이 지금도 뿌리는 살아있어요. 이런 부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그래서 아직까지 자존심 세워서 예수 이름으로 세상에 대해서 한번 좋은 일 해보고 하나님 진짜 살아있다 이놈들아, 그럼 보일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